자, 이번엔 영주메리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사실 아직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기는 아직 초보시죠?
네.
활동하신 지 얼마 되셨죠?
한 달?
한 달 넘네.
한 달이 됐나요?
네, 네.
제가 컨텐츠 다운 컨텐츠를 이제 만든 게 어쩌면 이번이 처음이었어요. 첫 번째 PR 영상은 저는 정말 뭐 카메라 쓸 줄도 몰랐고 정말 그냥 집에서 핸드폰 하나 두고 그렇게 찍었었어요. 근데 콜라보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배웠어요. 따라다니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.
2017년 올 한 해도 정말 바쁘셨죠? 어느덧 다가온 2018년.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신가요? 2018년 여러분의 소망을 응원합니다.
네, 여러분, 영주메리 영주입니다. 2018년에 이루고 싶은 소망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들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혹시 몇 살이세요?
저도 20살입니다.
아, 20살.
네.
20살의 새해 소원은 무엇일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군대를 입대를 하는데 <laughs> 거기에 꼭 입대했으면 좋겠고요.
돈 많이 받게 해주세요.
2018년에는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고.
외국에서 아무 탈 없이 많이 배우고 오자.
To be like happy and successful.
Have better grades and more money.
Save money and have good grades. Yeah. <laughs>
지금부터 시민분들의 염원을 담아 소망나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의 소원을 더하면 소망나무 완성!